자, 네, 안녕하세요. 어, 이 영상을 지금 녹화하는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 제가 최근에 요 뭐라고 읽어야 되냐, Haute 패드? 요 녀석을 구매해서 연습을 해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격겜은 철권을 하고 있고, 철권팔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샀던 제품은 요 G 시리즈의 요 녀석이거든요. 이게 아마 십육일 거예요. 네, 그래서 요 녀석을 사용하고 있고, 지금 처음에 요 녀석을 구입하게 되면 요 사진에서 보이는 것처럼 A, B, X, Y가 이렇게 요 위치에 위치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 왼쪽, 아래, 오른쪽, 그리고 위 버튼하고 저는 굉장히 간섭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녀석들을 기존에 스틱에서 이용하던 것처럼 요 가운데 네 개 버튼으로 이동시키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 매핑 작업하는 거랑 실제로 테스트하는 것들 알려드릴게요. 어, 제가 카메라가 없다 보니까 요 사진으로 설명드리는 점 조금 이해 부탁드리고요. 어, 우선은 어, 그거부터 확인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철권에서 지금 아, 이걸 또 꺼놨더니 이렇게 되는구나. 네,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고, 저는 기본적으로 순정 상태를 지향하는 편이어서 버튼 매핑은 컨트롤러, 네, 엑스이십 컨트롤러 사용하고 다 요거는 기본 그대로 사용하고 있어요. 확인을 눌러보면, 네, 지금은 제가 바꿔놓은, 아, 이걸 같이 보여드려야 되겠구나. 스틱 그리고 선택해서 화면이 같이 나오면 좋겠는데, 네. 보이시죠? 이렇게 엑스, 와이. 지금 요 왼쪽 하단에 보이는 패드 이미지에도 X, Y, A, B가 왼쪽에 있는데, 아, 마우스로 보자면 여기쯤 있죠? 실제로 사용하는 건 여기 있는 건 아니고 가운데 네 개로 위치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를 때마다 같은 입력이 되긴 하니까 확인을 해보시면 X, Y, A, B, 이게 이제 가운데 네 개 버튼을 눌리고 양옆으로 L B, 알비가 있고 아래에 그 left trigger, 그 라이트 트리거 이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용하고 있고, 어, 일단은 철권에서는 기본 순정 설정을 하고 있다 보니까 키를 요 패드에서 옮기고 싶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작업을 하려면 음, 이렇게 보이는 요 일구이 일육팔 칠 점 일 요 사이트에 접속을 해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요 패드를 유에스비로 연결하실 때 뽑았다가 스타트 버튼을 누르고 연결을 하면 요 이제 페이지가 뜨거든요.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설정들을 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 패드가. 네, 그래서 좀 크게 확대할까? 네, 지금 펌웨어 버전은 최신 버전으로 올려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사용하시는 펌웨어 버전에 따라서 이 화면이 좀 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다른 여러 가지 세팅들이 많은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순정 상태를 좀 쓰고 싶어 하는 성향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은 하나도 건드리지 않았어요. X input, 뭐 이거 에스오씨디도 그냥 내추럴, 아 뉴트럴이구나. 네, 이렇게 해갖고 뭐 다른 거 안 건드렸습니다. 그대로. 요거 사실 function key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하나도 쓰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른 뭐 많은 메뉴들 있는 것 중에 핀 매핑을 이용하시면 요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미 좀 바꿔놓은 상태인데, 잠시만요. 이거를 이렇게 맞추고, 음. 음, 뭐 보이죠? 키가 A, B, X, Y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핀들이 사실 버튼 하나하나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버튼에 어떻게 매핑되는지가 나오는 건데, 사실 이 패드에 있는 버튼이 어떤 건지 알 수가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지금이야 이제 이 번이 up이니까 그 윗방향 엄지손가락에 닿는 버튼이 요거라는 걸, up이라는 걸 알 수 있지만, 요 핀 뷰어 버튼을 누르면, 네, 버튼 누르라고 나오죠? 네, 제가 지금 B 버튼을 눌렀는데 각인된 B 버튼, 실제 B 버튼의 위치를 눌렀더니 핀 칠 번이 나와요. 네, 지금 그래서 핀 칠 번을 보면 저는 A로 매핑이 돼 있죠. 아, 이거 치워야겠구나. 죄송합니다. 어, 조이스틱 숨기고, 네, 네, 다시 칠 번, 그러니까 패드에 각인된 B 버튼을 눌렀을 때 핀 번호가 칠 번이 나왔고, 그러면 이제 칠 번을 바꾸면 됩니다. 여기서 선택을. 저는 이게 A였으면 좋겠어서 A로 바꿔놨고, 그 옆에 있는 버튼이 팔 번일 거예요. 그 각인된 거로 알티 누르면 팔 번 나오죠? 그리고 팔 번이 B였으면 좋겠어서 B로 바꿔놓은 상태입니다. 이런 식으로 어, 요 핀 뷰어를 이용해서 원하는 버튼을 바꿀 수 있고요. 전 지금 들어온 김에 스타트 버튼을 각인된 B 버튼 아래 버튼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핀 십칠을 바꾸면 되겠죠? 핀 십칠 스타트로 되어 있는 거를 어, 할당을 해제를 하려면 none으로 바꾸고, 그리고 십구 번 알에스로 되어 있는 걸 스타트로 바꿔줍니다. 네, 전 요거 하나를 지금 바꾸고 싶었어요. 계속 스킵을 하려면, 철권에서 스킵을 하려면 스타트를 눌러야 되는데 버튼이 좀 뭔가 쉽게 망가질 것 같아서 갈아 끼울 수 있는 형태의 버튼을 바꾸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핀의 위치를 확인을 하고 나온 핀 번호를 원하는 버튼으로 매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옮겨놓고 나서 세이브를 누르면 저장이 되고, 여기에 리부트를 이용하면 네, 이렇게 메뉴가 나오는데, 첫 번째 거는 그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하기 위한 그 모드로 다시 부팅이 돼서 이제 유에스비 인식이 될 거예요. 펌웨어 이제 소프트웨어를 업로드 할 수 있게 뜰 수 있는 거고, 이제 아마 요거는 요 그 web config를 아마 재시작하는 것 같고, 컨트롤러를 누르면 네, 리부트가 되고요. 요 창은 이제 접속이 안 됩니다. 그래서 다시 들어와 보면 이제 네, 들어와지고, 지금 어, 패드를 다시 같이 켜드리고, 네, 저는 이제 스타트 버튼은 제가 바꾼 위치에 버튼을 누르고 있는 상태가 됐습니다. 이게 화면에 보여드릴 수가 없으니까 그렇네. 소리가 다를 거예요. 요 버튼이 나던, 요 소리가 나던 버튼이었다가 네, 요 소리가 난 버튼을 바꿔본 거거든요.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홈이랑 이렇게 해서 나가고, 네, 이렇게 해서 어, 본인이 원하는 버튼을 바꿀 수가 있고, 여기서 컨트롤 세팅은 본인, 이런 저 같은 경우에는 양손하고 히트버스트랑 레이저치만 쓰고 있는데, 요건 이제 취향에 맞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최대한 순정을 안 건드리고 싶어서 버튼 매핑도 그렇고 요 순정 상태 건드리고 싶지 않아서 이제 지원되는 패드에 그 버튼 매핑을 바꾸어서 이용을 하고 있고요. 그 결과를 보여드리면 미천한 실력이지만 네, 이왕이면 코스튬 있는 걸로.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잠시만요. 이렇게. 어, 뭐야, 이거 왜 여기가 있어? 아, 됐다. 죄송합니다. 화면이.
이게 아마 소리가 들어가고 있을 것 같은데 화면에는 <clears throat> 저 레이아웃을 네모로 해놨다 보니까 그렇지만 실제로는 제가 이제 요 Haute 패드를 쓰고 있는 거거든요. 네, 아직 연습 중이라 초풍이 잘 안 나가는, 네, 연습 중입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할 수 있고 스타트 버튼은 아까 바꾼 거대로 잘 정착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아, 이건 이제 나머지 게임 플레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습에 따라 달려있는 것 같아요. 네, 저, 네, 여기까지가 간단하게 패드를 설정하거나 할 수 있는 내용이고, 저도 지금 매뉴얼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그 칠 점 일 그 사이트, 웹 configuration 사이트에서 이것저것 만져보고 있는 중이어서 많은 걸 파악하지 못했지만 아마 이 정도면 기본적으로 본인이 원하는 버튼으로 매핑해서 게임을 플레이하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한 이 패드 설정 관련된 설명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